안녕하세요, 미니사랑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 방송 킨 이유는 바로 제 유튜브 미니사랑의 1주년입니다. 네, 그리고 제가 뭐지, 제 1주년이 그 발렌타인데이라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. 발렌타인은 무조건 미니사랑의 1주년입니다. 네, 그렇게 기억해주시면 좋고요. 제가 6월 14일에 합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go go!
제가 제 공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저는 미니사랑이고요. 그리고 구독 많이 해주시면 좋겠고요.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악플은 달지 마시고요. 제가요, 미니어처 만들기는 제가 좀 실력이 부족해서 일단 수제 점토 만들기 그것 먼저 만들고 후 그 다음에 실력이 늘면 미니어처 만들기를 할 거예요. 그리고 제 영상은 화, 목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유튜브에서 미니사랑이라고 쳐봤는데 미니사랑이란 사람이 엄청 많은 거예요. 그래도 제 영상은 꼭 봐줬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미니사랑이었습니다.
네, 이렇게 미니사랑을 사랑해준, 일단 해준 여러분들에게 되게 감사하고요. 네, 저 1주년 되게 많이 축하해주세요. 네, 많이 사랑해주세요.